공모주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실전 팁 30가지. 여러분, 공모주 청약. 다들 쉬워 보이지만 진짜 돈 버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계좌만 열고 증거금만 넣으면 끝? 아닙니다. 공모주로 수익 내는 사람들은 청약 전부터 상장 후까지 완전히 다른 전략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실전에서 직접 써먹고 수익률 차이를 만들어낸 공모주 투자 팁 30가지를 3단계로 나눠서 싹 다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오늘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파트 1. 청약 전 단계. 준비가 수익을 결정한다. 10가지입니다. 팁 1. 공모가 밴드부터 확인하라. 공모가가 희망 밴드 상단에 확정됐다면 그건 수요 예측에서 기관들이 돈을 쏟아부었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하단 확정은 관심이 없다는 뜻이에요. 밴드 위치만 봐도 흥행 여부가 보입니다. 팁 2. 기관 의무 보유 확약률을 체크하라. 의무 보유 확약률이 50% 이상이면 기관들이 진심이라는 겁니다. 이 수치가 낮으면 상장 직후 기관 매도 폭탄 맞을 수 있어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팁 3. 공모 규모가 너무 크면 조심하라. 5천억 원 이상 대형 공모주는 따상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물량이 많으면 수급 소화가 힘들어요. 중소형 우량주가 오히려 수익률이 높습니다. 팁 4. 주관사 증권사를 확인하라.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같은 대형 증권사가 주관사면 공모 성공률이 높습니다. 네임밸류가 기관 수요를 끌어오거든요. 무명 증권사 단독 주관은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팁 5. 경쟁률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경쟁률 1000대1 넘는 공모주. 그냥 화제성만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배정 확률은 바닥이고 상장 후 개인 투자자들끼리 서로 넘기는 구조가 돼요. 경쟁률 100대1에서 300대1이 적당히 달아오른 구간입니다. 팁 6. 균등 대 비례, 내 자금에 맞춰라. 1억 이하 소액 투자자는 균등 배정이 유리합니다. 증거금 500만원만 넣어도 배정 확률은 똑같으니까요. 1억 이상이라면 비례 배정으로 가야 물량을 더 받습니다. 본인 자금 규모에 맞는 전략을 세우세요. 팁 7. 청약 가능 증권사 계좌를 미리 여러 개 열어둬라. 공모주는 증권사별로 배정 물량이 다릅니다. 최소 3개에서 5개 증권사 계좌를 미리 개설해두고 청약일마다 배정 확률이 높은 곳에 넣으세요. 배정 확률이 올라갑니다. 팁 8. 기업 실적과 산업 트렌드를 보라. 이 회사 돈 버나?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최근 3년 매출, 영업이익 추이, 업종 성장성을 보세요. 적자 기업이거나 사양산업이면 아무리 공모가가 싸 보여도 위험합니다.
팁 9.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 구조를 미리 파악하라. 전체 주식 중 실제 시장에 풀리는 비율이 얼마인지 확인하세요. 대주주 보유 비율이 높고 의무 보유 확약이 많으면 유통 물량이 적어서 급등 가능성이 커집니다. 공시 자료에서 주주 구성 확인 필수예요. 팁 10. 청약 일정을 달력에 미리 표시해둬라. 공모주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청약 첫날 오전에 넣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한국거래소 IPO 캘린더 보고 일정 미리 체크해서 놓치지 마세요. 파트 1 요약 포인트입니다. 청약 전에 이미 승부는 80% 결정됩니다. 좋은 종목을 고르는 눈을 먼저 키우세요. 파트 2. 청약 당일 단계. 실전 테크닉이 차이를 만든다. 10가지입니다. 팁 11. 청약 첫날 오전에 넣어라. 일부 증권사는 선착순 배정 비율이 있습니다. 넣으면 그만큼 불리해요. 청약 시작하자마자 바로 넣는 게 기본입니다. 팁 12. 증거금은 최소 단위로 계산하라. 균등 배정이라면 최소 증거금만 넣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500만 원이 최소 단위면 500만 원만 넣으세요. 그 이상 넣어도 배정 확률은 안 올라갑니다. 남은 돈은 다른 공모주에 넣으세요. 팁 13. 동일 증권사 두 계좌는 의미 없다. 같은 증권사에서 계좌 두 개 만들어봤자 중복 청약 불가입니다. 다른 증권사 계좌를 활용해야 배정 확률이 올라가요. 혹시 가족명의 계좌 있으면 그것도 활용 가능합니다. 팁 14. 환불일을 체크하라. 청약 마감 후 환불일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환불받은 증거금으로 바로 다음 공모주 청약 들어갈 수 있거든요. 증거금 회전율을 높이는 게 수익률을 올리는 핵심입니다. 팁 15. 환불일 바로 다음 공모주 기회를 노려라. 예를 들어 A 공모주 환불이 15일이고 B 공모주 청약이 16일이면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같은 돈으로 연속 청약이 가능해요. 이런 일정 겹치는 구간을 미리 찾아두세요. 팁 16. 복수 계좌 활용 시 증거금 분산 비율을 정하라. 계좌가 5개라고 균등하게 나눌 필요 없습니다. 주관사 증권사 계좌에 더 많이 넣는 게 유리할 때가 많아요. 배정 물량이 많으니까요. 증권사별 배정 비율 확인하고 전략적으로 분산하세요. 팁 17. 청약 증거금 대출은 신중하게. 청약 증거금 대출은 금리 부담이 있습니다. 미배정 시 금리만 날리고 끝나요. 확실한 대여 공모주 아니면 본인 자금 범위 내에서만 움직이는 게 안전합니다. 팁 18. 청약 정정 가능 여부를 확인하라. 일부 증권사는 청약 마감 전까지 수량 변경이 가능합니다. 경쟁률 보고 실시간으로 증거금 조절할 수 있어요. MTS 앱에서 정정 가능 여부 미리 확인하세요. 팁 19. 공모주 청약 알림을 설정하라. 증권사 앱에서 청약 알림 기능 켜두세요.
깜빡하고 놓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푸시 알림 하나가 수백만 원 수익 차이를 만들어요. 팁 20. 청약 마감 시간은 오후 4시 절대 놓치지 마라. 대부분 증권사 청약 마감은 오후 4시입니다. 3시 50분쯤 되면 서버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늦어도 오후 2시에서 3시까지는 청약 완료하세요. 파트 2 요약 포인트입니다. 청약 당일은 타이밍과 증거금 회전이 전부입니다. 시간과 돈을 효율적으로 쓰세요. 파트 3. 상장 후 단계. 진짜 수익은 여기서 결정된다. 10가지입니다. 팁 21. 따상이면 무조건 팔아라. 시초가부터 공모가 대비 2배 이상 뛰었다면 고민하지 말고 바로 매도하세요. 욕심 부리다가 하락 전환되면 수익 날아갑니다. 따상은 선물이에요. 감사히 받으세요. 팁 22. 상장 첫날 거래량이 전부다. 상장 첫날 거래량이 전체 유통 물량의 50% 이상이면 과열입니다. 이후 급락 확률이 높아요. 반대로 거래량이 너무 적으면 관심이 없다는 신호. 거래량 보고 판단하세요. 팁 23. 상장일 2일에서 3일 후 거래량 급감 구간은 조심하라. 보통 상장 후 2일에서 3일 차의 거래량이 확 줄어듭니다. 이때가 조정 구간이에요. 단기 투자자들은 이 구간 전에 빠져나가야 하고 중장기 투자자들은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팁 24. 의무 보유 해제 시점이 하락의 신호다. 기관 의무 보유 기간은 보통 1개월입니다. 해제일 전후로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꺾이는 경우가 많아요. 의무 보유 해제 일정 반드시 체크하세요. 팁 25. 공모가 밑으로 떨어지면 손절하라. 상장 후 공모가 밑으로 내려갔다면 그건 시장이 이 기업을 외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회복 기대하지 말고 빠르게 손절하고 다음 기회를 노리세요. 팁 26. 대주주 임직원 매도 공시를 주시하라. 상장 후 6개월 이내 대주주 매도 공시가 뜨면 위험 신호입니다. 내부자들이 먼저 빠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공시 확인 습관 들이세요. 팁 27. 수급 구조를 보고 버틸지 말지 결정하라. 외국인 기관이 계속 순매수하고 있다면 중장기 보유 고려 가능합니다. 반대로 개인만 사고 기관, 외국인이 팔고 있다면 빨리 빠져나오세요. 팁 28. 실적 발표 일정을 미리 체크하라. 상장 후 첫 분기 실적은 주가 방향성을 결정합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 추가 상승, 실망이면 급락이에요. 실적 발표 전에 포지션 정리할지 말지 미리 결정하세요.
팁 29. 공모주 상장 후 평균 수익률 통계를 참고하라. 최근 1년간 공모주 평균 수익률은 상장 첫날 플러스 30%, 한 개월 후 마이너스 10% 정도입니다. 통계적으로 단기 매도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데이터 기반으로 판단하세요. 팁 30. 감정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움직여라. 이 회사 좋아 보이는데. 이런 감정은 버리세요. 공모주는 싸게 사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임입니다. 목표 수익률 정해두고 달성하면 무조건 매도. 기계처럼 움직여야 돈 법니다. 파트 3 요약 포인트입니다. 결국 공모주 투자는 싸게 사서 먼저 빠져나오는 게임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자, 오늘 30가지 팁 다 들어보셨는데요. 이 중에서 핵심 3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공모가 밴드 확인. 두 번째, 기관 확약률 체크. 세 번째, 유통 물량 구조 파악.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공모주 수익률이 확 달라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 당장 다음 공모주부터 바로 적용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실전 투자 팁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응원합니다.